214번 자연수 n에 대하여 위의 점 n, 자, n, n 플러스 1분의 1이면은 자, 여기가 n이 되고 이 위치가 n 플러스 1분의 1이 됩니다. 그럴 때 두 사각형 중에 PN, QN, O, RN 이 넓이잖아요. 이 넓이 같은 경우에는 길이 n이잖아요. 그죠? 높이는 n 플러스 1분의 1이고 n 플러스 1분의 1이 됩니다. 이거 넓이는 n 1이 되고, 그 다음 물어본 거는 이거는 이 넓이죠. 이 넓이. 이 넓이를 물어봤는데, 자, 이거는 이거 n 플러스 1이고, 자, 이 좌표 크기는 n 플러스 1을 대입했을 때 n 플러스 2분의 1이잖아요. 그러므로 이 넓이는 n 플러스 1, n 플러스 2가 되죠. 곱하면은. 자, 이렇게 됩니다. 차를 SN이라 했는데, 일단 요거를 먼저 좀 변형을 해봅시다. 이거를 어떻게 하냐면은 n 플러스 1 마이너스 1로 이렇게 하면은 1 마이너스 n 플러스 1분의 1 되고, 자, 이거는 n 플러스 2 마이너스 1, n 플러스 2로 하게 되면은 1 마이너스 n 플러스 2분의 1이 되죠. 그 차라고 했으니까 SN은 이렇게 하고 1 마이너스 n 플러스 1분의 1 마이너스 이거 빼면 되니까 1 플러스 n 플러스 2분의 1 이렇게 되고, 이렇게 사라지고, 자, n 플러스 1이 1 대박이면은 2분의 1, 이거 3분의 1이 쭉 가니까 이게 크죠? 크니까 마이너스를 붙여갖고 이렇게 없애버리면 n 플러스 1분의 1 마이너스 n 플러스 2분의 1로 나타내면 차가 되는 거죠. 그러면 큰 데서 작은 데, 작은 것을 빼는 것이 됩니다. 그죠? 이렇게 되죠. 그게 이제 n을 1부터 무한대로 붙였으니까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1 대입하면은 2분의 1 마이너스 3분의 1 되고, 플러스 2를 대입하면 3분의 1 마이너스 4분의 1 됩니다. 플러스 쭉 가서 n 플러스 1분의 1 마이너스 n 플러스 2분의 1. 자, 이렇게 됩니다. 이렇게 사라지고, 자, 이거는 어차피 0으로 가고 2분의 1이 되죠. 1번이 됩니다.